제가 오늘 볼 책은 한밤의 바이올린입니다. 쪽수는 백칠십오 쪽까지 있습니다. 이, 이 책의 줄거리는 주인공은, 주인공은 바이올린이 하나밖에 없는 친구이자 위로가 될 수 있는 <clears throat> 것입니다. 어느 날 주인공과 아버, 아빠는 스페인에 와서 지냈습니다. 하지만 아빠는 어, 여러 가지 일자리를 알아보았지만 모두 다 취업, 그 모두 다 취업을 하지 못했습니다.
주인공은 음악 학교에 다니고 싶습니다. 주인공은 엄마가 오면 음악 학교에 다닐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빠가 돈을 계속 벌지 못하자 아빠는 어, 고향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. 그러자 주인공은 혼자가 됐습니다. 그러다 어, 주인공은 초록 강아지를 만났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가 오실 때, 오실 때까지 그 초록색 강아지와 같이 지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공원에서 주인공이 공연을 하는데 사람들이 많이, 많이 모였습니다. 그래서 주인공은 유명한 스타가 되었습니다. 제가 이 책을 읽은 소감은, 어, 주인공이 학교에 다니고 싶은데 학교에 다니지도 못하고, 어, 혼자 있을 때가 많으니 뭔가 불쌍해 보였습니다.